꿈꿔왔던 지금 이 순간이 Dreaming, dreaming 터질 듯해 너를 향한 맘이 이제 더는 숨길 수가 없어. 내 눈을 봐봐. 오늘부터 넌 꼭 내 거야. 느껴지니 너로 가득한 나 꼭 안아줘.
제 입장에서는 승관이가 좀 많이 의심돼요.
저 승관이가 의심되는 게.
아니, 그 전에 지금 뭐냐, 저 봐봐요.
그러게. 내 손을 잡아줄래? 꼭 잡아.
보컬 안 한 사람 어딨어? 번호 My Way 한 소절.
싫은데? My Way를 내가 어릴 때 이 테스트를 했으면 절대 너랑 같은 결과가 안 나왔을걸? 너한테 영향을 많이 받아서 그런 걸 수도 있는 거야. 진짜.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꼭 내 거 말해줄래 pick me up 오늘 밤.
살짝 구질구질 하시는데.
구질구질? 구질구질이란 단어를 쓰셨습니까?
야, 버논아 20초만 하세요, 20초만. 버논아 하면서 뚝딱이라고 해, 뚝딱.
버논아, 조금 욕심해가지고 조금 다급한 생각을 하고 해야 돼.
나 너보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혹시 몰라. 난 널 모르겠다.
그냥 제가 만만한가 봐요.
잘생긴 멤버를 굳이 한 명을 꼽자면?
하나, 둘, 셋.
민규. 얘가 자기 침대에 못 앉게 해요. 자기 침대 더러워진다고. 비위생적이라고. 그런데 남의 침대는 진짜 잘한다.
보여줄게 이제 너를 위해. 멈추지 마. 지금 이 시간이 지나가면 날 놓쳐버릴지 몰라. 반짝반짝 너의 곁에서 살짝 눈 마주치면 널 위한 별이 될 거야. 벌써 내게 빠졌어. 터지는 빛 너는 내 맘속에 나 약속할래. 오늘부터 넌 꼭 내 거야. 나를 믿는다면 내 손을 잡아줄래. 꼭 잡아 놓지 마 'cause you're my star. 이제 네 맘속의 주인공은 바로 나. I want you pick me up. 오늘부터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꼭 내 거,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너는 잘 맞아 떨어진다.
야, 이거 O형이잖아. 아, 이거는
봐봐. 아, 그러면 상관이 없네. 너 O형 아니야?
누굴 위한
잘못 골랐다. 너무 달아? 승관이 좀 힘들어. 아, 그래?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사랑할 것 같아요. 우린 서로 다르지만요.
멘탈 갑상, 묵묵하고 그냥 늘 그래요. 네.
더하기 더하기는 이렇게 해주면.
아, 그러게. 이게 시간이 없어.
그만할게. 비타민 챙겨 먹으면 되잖아.
알았어.
비타민 챙겨 먹었으면 내가 안 했잖아.
알았어. 전 머리핀을 준비했어요. 뭐 승관이 생일이니까 승관이한테.
Our dawn is harder, harder, harder.
어, 좋아, 맞아.
Harder than day.
어, 맞아.
Yeah.
Our dawn is harder than day. 아, 이거.
최고다, 최고다. 나 너의 이 저음이 너무 좋아.
어, 그럼 듣고 있겠네. 안녕, 승관아.